왜 이러한 차이가 발생했을까요? 괴테는 역사의 흐름이란 뜨개질과 같아서 과거에 잘못 꿰은 바늘 한 코에서 나라의 운명이 달라지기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잘못 꿰은 바늘 한 코로 큰 어려움에 빠진 아프가니스탄과 한강의 신화를 이룩한 대한민국의 모습이 극명하게 대조를 이룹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국민소득 이만 불, 국가 경쟁력 이십 위권 수준에서 정체가 지속되어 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아직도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식물이 생육하기 위해서는 많은 자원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필요량에 비해 가장 적은 양으로 존재하는 자원이 그 생물의 생육을 지배합니다. 이렇듯 선진국형 성숙사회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경제성장뿐 아니라 준법 정신 등 국민들의 의식 수준 향상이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현재 우리나라는 계층 간 갈등, 사회 구성원 간 불신으로 인한 사회적 자본 미성숙이라는 중진국 함정에 빠져 있고, 이를 극복하고 선진국으로 확고하게 진입하기 위한 아젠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비정상의 정상화를 국정 운영의 중심으로 설정하고 범정부 차원에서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비정상의 정상화란 과거로부터 지속되어 온 국가 사회 전반의 비정상을 혁신하여 기본이 바로 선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하는 박근혜 정부의 국정 아젠다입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는 부정부패, 부조리, 불법, 편법 등의 비정상을 바로잡아 법과 원칙이 바로서고 투명하고 효율적인 국가와 사회를 만들어 사회적 자본이 축적된 정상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기본과 원칙이 바로 선 국가를 만들기 위하여 비리, 지대 추구, 도덕적 해이 등의 비정상을 없애 공공부문을 개혁합니다. 법, 원칙 미준수, 부정수급, 의무 해태 등의 비정상을 없애 법 질서를 바로 세웁니다. 불공정 행위, 차명, 리베이트 등의 비정상을 없애 신뢰사회를 구현합니다. 안전불감증, 예방문화 미정착 등의 비정상을 없애 국민 안전을 확보합니다. 비정상의 정상화는 공공부문의 개혁 단행 및 민간 부문의 제도 개선을 시작으로 정부 부문 성과 가시화와 민간 부문 정상화 확산을 거쳐 민간 주도 시민운동화에 이르는 장기 추진 계획입니다.
그동안 켜켜이 쌓여왔던 한국 사회의 비정상적인 관행과 문제들을 추상같이 바로잡고 경제 활성화의 불길을 살려서 세계 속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비정상의 정상화를 위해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정부는 핵심 과제와 단기 개선 과제를 선정하였고 이천십사 년 팔월 국민 안전을 중심으로 실생활 체감형 과제를 추가 선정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뿌리 깊은 고질적 구조적인 사안으로 임기 내내 지속적으로 개선할 과제를 복지급여 등 정부 지원금 부정수급 근절, 공공부문 방만운영, 예산 낭비 근절 등 십 대 분야로 구분하였으며 국민에게 불편과 부담을 주는 불합리한 사안이면서 단기간에 개선이 가능한 단기 개선 과제는 특혜성 또는 불공정 관행과 제도, 낡은 제도 및 절차, 그리고 국민 부담 및 불편 야기 제도 및 관행으로 구분하였습니다. 다양한 과제들 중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휴대폰 불법 보조금 지급 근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휴대폰 유통구조는 구입 시점이나 판매점에 따라 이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등의 과도한 이용자 차별이 발생하고 독과점적 유통구조 하에서 구십에서 백만 원대의 고가 프리미엄 폰만 유통되는 등의 시장 실패가 발생하고 있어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이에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을 제정해 과도한 보조금으로 인해 혼탁해진 유통구조를 투명하게 하고자 합니다. 합리적인 이유 없이 이용자 간 보조금 차별이 금지되고 소비자들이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하도록 단말기 출고가, 보조금, 판매가가 공시됩니다.
다음은 연말 밀어내기 예산 집행 관행 개선 과제입니다. 복사용지 등의 사무용품 무더기 구입, 불필요한 보도블럭 교체 등의 연말 밀어내기식 예산 집행은 불필요한 예산 낭비 우려가 높으므로 정확한 원인 분석을 통해 근원적인 방지 방안을 마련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십 대 핵심 과제 중 국민 안전 확보 분야에는 세월호 사고를 계기로 여객선 운항 및 구조 변경에 대한 안전관리 강화 과제도 포함되어 추진됩니다. 단기 개선 과제 중에는 공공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사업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한 하도급 관행 근절 과제도 포함되어 추진됩니다. 우리 사회의 비정상적 관행과 제도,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비정상의 정상화가 성공하면 하드 파워가 아닌 소프트 파워를 가진 글로벌 리더 국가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투명한 정부, 기본이 바로 선 대한민국을 위한 비정상의 정상화, 우리가 해야 합니다.